이제 장마가 끝난 것 같습니다. 이제부터는 농부는 이제 열심히 잡초 제거하고, 어, 소득 창출을 위한 작업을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 평의 콩밭은 일 차 순치기를 완료했는데 비가 온 후에 계속 무럭무럭 아주 잘 크고 있는데 이 차, 삼 차 순치기를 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내의 텃밭은 지금 이제 뭐 잘 기르고 있고, 지금 이제 요 부추는 이제 꽃도 피고 그래서 잘 크고 있는데 아욱은 뭐 이렇게 조금, 음, 침체 상태에 있습니다. 요즘 뭐 물가가 워낙 많이 올라갔는데, 어, 지금 인자마이는 자체 농장에서 잘 자급자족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도마, 방울토마토는 뭐 지금 상태로는 잘 익기만 하면, 음, 풍성하게 지금 나옵니다. 가지도 지금 계속, 어, 잘 따먹고 있고, 지금 뭐 농작물은 장마가 끝난 이후에 햇빛만 비치면 아주 잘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음, 여기 오, 오이도 아래가 지금 수시로 따다가, 어, 먹고 있는데 오이도 하여튼 풍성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야, 뭐 심어놓기만 하면 잘 자라니까 참 고마운 일입니다. 여기는 이제 수박밭입니다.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지들끼리 알아서 크고 있는데, 어, 지금 수박들이 지금 여기저기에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수박이 있고 여기도 있네요. 하하. 강낭콩인데 강낭콩의 줄을 좀 쳐줘야 됩니다. 강낭콩도 여기 오후에 줄을 좀 쳐줘야 되고, 음, 여기는 참외밭입니다. 참외밭도 워낙 지금 잎이 많이 퍼져 있어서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, 참외도 지금 이렇게, 에, 익어가고 있습니다.
아, 옥수수 익어가는 모습이 너무도 보기 좋습니다. 아, 뭐 군단 병력 세워놓은 것 같습니다. 음, 땅콩은 하여튼 음, 땅 속에서 열매가 맺는 건데, 땅 속에 있는 뿌리에서 그 땅콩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, 요 지금 바깥에 노출되어 있는 요 가지가지 사이에 이러한 마디 자방들이 에, 이렇게 흙을 이렇게 덮어주면 그것이 땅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에, 줄, 그 하나의 그 엄마 뱃속에 탯줄과 같이 탯줄이 생기면서 둥그스럽게 이렇게 팔자 모양의 땅콩 형태가 생기면서 땅콩이 생깁니다. 어릴 때 외할머니 댁에 가서 땅콩을 많이 에, 캐 먹던 생각이 나는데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하여튼 요 삽을 이용해서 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덮어줘야 됩니다. 그러면 음, 여기 있는 줄기 사이에 그 탯줄이 땅 속으로 들어가서 에, 열매가 맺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전부 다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좀 늦은 감이 있는데 이렇게 전부 다 눌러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 해주면 됩니다. 모든 농작물이 농부의 손 하나하나 손길이 안 닿는 데가 없어서 참 음, 기묘합니다. 농부의 손길이 가는 만큼 음, 그 결과가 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습니다. 몸으로 실천해서 농사를 짓는 겁니다. 음, 호박을 따고 있는데 호박 많이 땄나요? 아, 아내는 호박을 따고 인자마이는 땅콩에다가 이렇게 자방을 덮습니다. 많이 따셨나요? 아이고, 호박 이렇게 올해는 아주 그냥 한 줄 심었는데 엄청나게 달리네요. 이제 크게 이제 늙어서 따는 것도 호박도 많이 있고, 물가가 많이 높, 올랐는데 안 사 먹는 것만 해도 다행이네요. 아이고, 아내가 아주 뭐 호박도 많이 따놨네요. 애호박. 하하. 여기까지 호박밭입니다. 호박은 뭐 너무 잘 달려서, 야, 지난주에도 많이 땄는데 오늘도 많이 땄네요. 땅콩도 전부 다 이렇게 비닐을 전부 다 벗겨서 흙을 한 삽씩 이렇게 줄기에다 끼얹어서 어, 거기 전부 다 땅 속에 들어가서 열매가 맺도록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. 날씨가 뜨거우면 그 비닐 위에서 식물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는데, 이제 흙을 이렇게 끼얹어 주니까 이제 땅콩의 이제 제 역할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예. 올해 땅콩을 사람들이 잘 먹으면서도 제대로 농사들을 잘 안 짓는데, 올해는 넉넉하게 한번 심어서 손주들이 오면 땅콩 맛을 볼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 아, 옥수수는 지금 아직 연약해 보이는데 저쪽 밑에 있는 옥수수를 따먹고 나면 다음도 여기도 많이 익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. 아무튼 뭐 잘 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남은 밭에 지난번에 좌우에 에, 팥을 심고 요거 남은 이 밑에 밭에다가 지금 음, 깻잎을 들깨를 심었는데 또 한 반 정도는 이렇게 제일 늦은 옥수수를 심었습니다. 추석 전후로 먹을 수 있는 옥수수라는데 기대가 됩니다.
이제 대략, 어, 밭에, 에, 수확하는 일들은 끝났고, 다시 여기다가 제초제를 마지막으로 뿌려주면 오늘 일과가 끝날 것 같습니다. 아, 뭐, 뭐, 아무리 뜨거운 여름이라도 시원한 물 한 잔 마시고 나면 또 일할 힘이 생깁니다. 아, 지금 밑에 밭에도 지금 제초제를 다 줬고, 지금 이제 윗밭에 아까 뿌리다 만 지역에 이렇게, 에, 제초제 물을 섞어서 여기서 퍼다가 이렇게 등짐으로 저 사이사이에 뿌리면 됩니다. 아, 요것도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으니까 단순적으로 그냥 날라다가 뿌리면 되니까 이것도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윗밭에 제초제 주는 게 지금 끝났습니다. 지금 십삼 시 이십 분, 십삼 시 이십 분 돼서 얼추 끝났습니다. 아, 제초제나 뭐 살충제 이런 거 때를 놓치면 기하급수적으로 저 풀들이 자라나거나 벌레가 많아지기 때문에 농부는, 음, 군인들 시간 지키듯이 때를 잘 맞춰야 됩니다. 어, 날씨가 덥든 안 덥든 하여튼 장마가 끝나면 잡초가 뭐 <clears throat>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하면 안 됩니다. 손이 다 불었네. 지하수에서 뽑아 올라오는 저 지하수 물이 너무도 아주 시원합니다. 여기는 이제 아내가 아까 그 호박밭에서 호박 따온 거고, 요거는 아내가 두고 간 거 들고 내려왔습니다. 하여튼 여름은 여름대로 하여튼 뜨거운 태양 속에서도 이렇게 일하는 보람을 느낀다는 것도 괜찮은 인생살이입니다.
아, 오늘은 이 정도에서 오늘, 어, 일을 마치고 내일 해야 될 일에 대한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시원한 물을 보면서 <clears throat> 아내가 요 냉장고 조그만 거에 갖다 놨는데 뭐 별거 별거 다 있습니다. 아휴, 여기 지금 칸타타, 커피, 맥주, 소주, 과자, 물. 여기 이제 일하다가 내려와서 손 좀 씻고 꺼내 먹으라고 이제 아내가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아, 이런 재미로 휴식을 즐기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음, 요거는 이제, 아휴, 흑계차도 있네요. 오늘은 맥주를 한 잔 할까요? 파타고니아. 요 맥주를 다 한 잔, 시원하게 한 잔 하겠습니다. 드디어 맥주는 일하다가 이렇게 쭉 거품을 마시면서 먹어야 더 진한 맛을 느껴요. 오늘 인터넷 뉴스 보니까 그 수제 맥주 박재범인가? 가수 누구야? 그 친구가 직접 만든 맥주가 카스를 앞질렀다고, 지에스 이십오 등에서 앞질렀다 그러는데, 그래도 뭐 카스에서 십삼 년 근무한 느낌으로 보면 여름엔 확실히 카스 한 잔 마시는 것도 좋고, 어, 카스 오이 맥주에서 같이 이제 글로벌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에서 만든 맥주도 특히 맛있습니다. 버드와이저라든가 다.